저희 엄마 프사예요. 원래는 프사가 저희 집 강아지였거든요. 서열 1위를 제치고 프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. 코야 미안. 돌침대 덕분이죠. 어머니 아버지가 나이도 드시고 하시다 보니까 체력이 약해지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특히 어머니는 허리도 많이 안 좋아지신 상태고 그동안은 뭐 옷이나 가방 이런 거를 선물해 드렸는데 건강 챙기는 건 가장 가까운 가족의 몫이라고 생각해서 돌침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어머니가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시거든요. 너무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보다는 돌침대가 훨씬 좋으니까 그 중에서도 장수 돌침대를 많이 신뢰해서 선택했습니다. <laughs> 엄마!
어, 딸? 아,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선물 사준 예쁜 딸?
엄마, 방송 의식하지 마. <laughs>
<laughs> 내가 그랬니? <laughs>
엄마, 엄마, 엄마.
응, 응, 응.
장수 돌침대 써보니까 어때?
엄마가 허리가 안 좋잖아. 그래서 잘 때 허리 때문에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이렇게 잠을 푹 못 잤었는데 돌침대를 쓰고 나서는 허리가 안 아프니까 푹 잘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았고 나는 뜨뜻하게 자는 걸 좋아하고 니네 아빠는 시원하게 자는 걸 좋아하잖아. 그래서 한 사람은 침대에서 한 사람은 소파에서 그렇게 따로 자기도 했는데 이젠 한 침대를 쓰게 됐다는 거. 한쪽은 전열을 넣어 따뜻하게 할 수 있고 한쪽은 전열을 안 넣고 시원하게 할 수 있으니까.
응.
그래서 엄마 아빠의 부부 사이가 돈독해졌다는 거. <laughs> 그리고 너한테만 비밀인데 엄마 아빠 손 꼭 잡고 잔단다.
뭐야?
<laughs> 고마워, 딸.
엄마, 엄마 나도 고마워. 어머, 네? 끌어버려서. 뭐예요? 신청하고 갈래요. 엄마, <laughs> 나 이렇게 잘 자라서 엄마 침대 선물해주고 엄마가 침대에 쓰면서 나랑 더 오래오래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엄마 사랑해. 부모님 건강과 기쁨을 함께 챙겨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딸로서 정말 뿌듯했어요. 다음번엔 안마의자를 사드리는 걸로 돈 열심히 모아야겠다. 부모님에게 드리는 효도 선물, 장수 돌침대를 적극 추천합니다. 저 촬영 끝나고 이거 계속 해도 되죠? <laughs> 엄마, 내가 다음에 이거 사줄게. <laughs> 시원해.